네, 안녕하세요. 호비랑 나랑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나랑이 발톱 자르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그동안 열심히 발톱은 잘랐는데 영상으로는 안 올렸잖아요. 뭐 딱히 올릴만 하진 않아요. 자기가 잘 자르기 때문에 나랑이가 예, 막 신경질 부리고 막 짜증내고 그러진 않아서 예, 영상으로는 안 남겼었, 안 남겼었는데 내, 오, 내일 올릴 영상이 없어서 예, <laughs> 급하게 발톱 잘, 발톱 깎는 영상이라도 올리려고 찍어봅니다. 나랑 물 먹어. 아무것도 모르고 맘마랑 물을 먹고 있는 나랑스. 나랑아 이제 일로 나와. 나랑이를 나오게 해볼게요. 아무것도 모르는 나랑스. 중딩이 빵빵 해주는 줄 알고 좋은 나랑스. 너 발톱 잘라야 돼. 으리. 야, 똥꼬에 똥 묻은 것 좀 어떻게 해봐. 그루밍을 안 해. 응? 머리 마사지냐? 오늘은 옷을 잠깐 벗었습니다. 안 입고 출근했어요. 그 털 묻는 것 봐봐. 네, 발톱을 깎기 전에 긴장을 풀어주고요. 긴장을 더하는 것 같나요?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이상한가 봐요. 마스크 쓰고 있어갖고. 자, 애, 아, 애기 때는, 새끼 때는 안고 있어도, 안고서 발톱 잘라도 깎아도 괜찮았었잖아요. 여기서 자를 때는 이렇게 자세를 잡아줘야 됩니다. 자세를 잡아주고, 자, 여러분, 딱 자르자.
왜 손톱깎이를 쓰냐 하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보면서. 저는 동물 그 발톱깎이를 사용 못해요. 예전에 강아지 기를 때 약간 잘못 잘라갖고 트라우마가 있어갖고 발톱 이렇게 자르다가 탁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강아지가 아파했었거든요. 그게 그런 적이 있어갖고 그걸 사-, 전용 발톱깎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손톱깎이가 더 편해요. 알았다. 나랑스 십 초면 끝날 것 일 분을 만들지 마라. 응? 십 초면 끝납니다. 싫어합니다. 나랑스도. 예전처럼 가만히 있지 않아요. 응, 금방 끝내줄게. 어, 어, 너 이거 큰일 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왜 그래? 어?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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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봐봐. 보이지? 이거 뭐야? 어? 그거 뭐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자르자. 창피하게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금방 자르잖아. 그래. 여기 발톱 기른 거 봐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오늘은 안 도와주네. 나랑스. 빨리 자르자. 빨리 깎자. 응. 빨리 깎자. 발톱 깎기로 깎으면 단점이 발톱이 깎으면서 약간 깨질 수는 있어요. 근데 잘 깎아주시면은 괜찮습니다. 음. 스크래처를 열심히 하면은 발톱이 갈려서 많이 깎을 데가 없어져요. 스크래처를 항상 많이 집안에 준비해 놓고. 하악질하는 것 봐. 아야, 여기, 여기, 여기 바지 줄려야 바지도 몇 개 없어. 겨울 바지 몇 개 있지도 않은데 왜 그래. 야, 꼬리야. 아, 진짜.
<laughs> 잡았다. <laughs> 보자. 아, 길지도 않아. 손톱깎이만 하고. 또 하나 깔끔하게 하나 했고, 깎을 때도 몇 개 없는데 왜 그래. 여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콜라 가만히 있어. 그렇지. 여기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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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기네. 그래서 하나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여기 깎자. 여기, 여기. 하나만 더. 가만히 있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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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요. 자동차 와이퍼인 줄. 잘했어. 잘했어.